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교육을 맡은 동양대학교의 심흥섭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동양대학교에 재직하고 있고요. 네이버나 이베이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레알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컨설팅도 마쳤습니다. 근본 교육을 통해서 저하고 체계적으로 이론을 좀 학습하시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실행 부분하고 기본 활용 부분들만 잘 이용하시면 컴퓨터 활용에 따른 전문 강사로서 체계적이고 융복합에 따른 스마트폰 지도자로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시는 부분들을 달성하시리라 생각됩니다. 근본 교육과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부분들도 있지만 활용하는 핵심 기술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조금 더 자세히 보고요. 그거에 따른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갖다가 저하고 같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이 20에서 25강 사이로 준비가 되었는데 대부분 제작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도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라고 하는 부분만 잘 체크를 좀 해두시면 컴퓨터 활용 지도자 부분들이 그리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1강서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해야 될 것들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스마트폰에 대한 부분들이겠죠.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 하면 사실 여러 가지가 사실 있는데, 그 전에 스마트폰 쓰기 전에 저희가 1세대 스마트폰 해가지고 저희가 보통 얘기했던 이제 퓨처폰들 보셨을 거예요. 폴더폰 이렇게 여는 것들 보셨죠? 그 녀석에 대한 부분들이 지나고 난 이후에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이 나오고 난 다음서부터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얘기를 했던 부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이 스마트폰과 관련돼 가지고는 꼭 핵심적인 부분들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녀석은 뭐냐면 이 폰에 대한 부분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여기에 딸리는 운영체계, 어떠한 운영체계로 이게 움직이고 있고 사용되고 있는지를 갖다가 명확하게 아셔야지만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기가 굉장히 쉬우시라고 생각됩니다. 사실은 폰으로 이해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그 폰 자체를 자그마한 PC로 생각을 해주시는 편이 오히려 이해하시는 데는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 스마트폰에 대한 정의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휴대전화의 인터넷 통신과 정보검색 등, 그죠? 정보검색 제일 많이 하시죠? 예, 그래서 대부분 저희가 많이 쓰는 어플 중에 N사 거, 그죠? 네이버를 제일 많이 쓰죠. 그래서 친구들끼리 뭐 얘기하다가도 어떤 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볼 때 뭐라고 하죠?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네이버에 물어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것들이 컴퓨터의 지원 기능을 추가한 지능형 단말기로서 사용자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 설치, 어플리케이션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보통 우리는 요 녀석을 뭐라고 부르냐면 APP 요렇게, 예, 줄여서도 얘기해요. 줄임말로 뭐? 앱. 그렇죠. 앱. 앱 요렇게도 얘기합니다. 예. 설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기능면에서 휴대전화와 컴퓨터가 결합된 형태이다. 그렇죠. 뭐라고요? 휴대전화 플러스 컴퓨터가 되어 있는 녀석 우리가 무슨 폰? 그렇죠. 여러분들 손 안에 있는 스마트폰이라고 할 겁니다. 아마 제 강의를 현재 스마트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분도 있으실 터이고, 그거보다 조금 더 sizing이 큰 뭐? 그렇죠. 태블 위에 놓는다 그래가지고 태블릿 PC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도 있죠. 태블릿 PC로 보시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녀석이 결합된 형태래요. 예. 개인 휴대전화와 개인 휴대 단말기. 그래서 요것을 외국에서는 셀 폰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예. 예, 장점. 그게 뭐죠? 아, PDA라고 있었어요. PDA. 한 2.5kg 정도 되는 이따만한 기계들이 있습니다. 정수기 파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거기다가 다 이렇게 입력들을 하시죠. 예, 그 녀석의 장점을 결합하여 휴대전화의 기능은 물론 기본적으로 무슨 뭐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휴대전화의 기능입니다. 왜? 뭐기 때문에? 폰이기 때문에. 예. 일정 관리, 어이구, 그렇죠? 팩스 송수신, 인터넷 접속 등에 대한 데이터 통신이 기능을 갖추고 이에 이메일, 어이구야, 브라우저, 인터넷 쇼핑, 뱅킹 등이 가능하다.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쓰고 계신 거예요. 저하고 이 수업을 하시면서 일정 관리에 대한 어플도 알아볼 것이고 팩스에 대한 송수신도 알아볼 것이고요. 그다음에 접속 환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어플도 알아보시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을 다 쓰고 나면 이메일도 확인하시고요. 웹브라우저에 대한 부분들도 아시게 될 거예요. 사실 여기 운영체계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 운영체계하고 요렇게 연결된 게 웹브라우저입니다. 모바일 브라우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이 운영체계도 틀릴 수 있지만, 다를 수 있지만, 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 모습의 형태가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는 거죠. 첫 번째 무슨 형태? 예, 그냥 앱인 형태.
우리가 플레이스토어나 혹은 구글에서 있는 플레이스토어나 원스토어나 뭐 SK에서 하는 원스토어나 이런 데서 어플 공짜로 다운을 탁 받죠. 예, 그랬을 때 어플 단위로 딱 생성이 되는 딱 격자 구조는 저희가 앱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접속하고 있는 모바일에서의 네이버 화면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뭐가 나오냐면 m.naver.com 이렇게 나가요. 걔는 뭐냐면 앱이 웹으로 구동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녀석을 뭐라고 부르냐면 웹 앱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생김 자체는 어떻게? 예, 앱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보여주는 녀석 자체는 뭘로 보여주고 있다? 아, 맞습니다. 그렇죠. 웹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녀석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하이브리드 앱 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모바일 웹 따로 있고 앱 있고 중간에 뭐? 그렇죠. 하이브리드 앱 이렇게 있다는 것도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지만 돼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가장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것들 뭐죠? 그렇죠. 모바일 쇼핑하고 뱅킹 제일 많이 하잖아요. N사에서 네이버에서 만든 뭐? 엔페이, 카카오에서 만든 뭐? 카카오페이 제일 많이 쓰죠. 예. 아마 이 녀석들이 전체 시장의 결제 시장을 거의 주도하다시피 하고 있죠. 뭐 우리은행에서 만들었던 앱도 있고 국민은행에서 만든 앱도 있고 그런데 걔네들보다도 훨씬 더 어떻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안하죠. 예. TV와 라디오 시청 등으로 볼 수 있죠. 예, 서비스와 카메라, 캠코더, MP3 기능, 무전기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므로 워드 프로세서나 엑셀 같은 문자를 작성하기도 가능하다. 그렇죠. 이것 때문에 뭐 많이 깔죠? 네이버의 오피스. 예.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네이버 오피스를 깔아서 연동하면 내 스마트폰에서도 엑셀에 대한 부분들도 볼 수 있고요. 문서에 대한 부분들도 PDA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뭣도 볼 수 있죠? 워드도 볼 수 있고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예, 메일로 어떤 식으로 보내든지 간에 내 스마트폰에서 뭐 할 수 있죠? 확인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서 모두 가능해 또? 그렇죠. 작성도 가능하더라. 그래서 요 녀석의 데이터 부분들을 사용을 할 때 첫 번째 뭘 쓰기도 하죠? 와이파이를 사용하여 음성 패킷망에 대한 부분을 사용하여 인터넷으로 전화통화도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단말기 기능을 통하여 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다기능 복합 단말기라고 부른다. 이건 좀 학술적인 부분들이죠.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진 아주 복합 기능이 들어간 조그마한 뭐라는 얘기죠? 예, 기기, 단말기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수용을 하기 위해서 표준화된 또는 운영 전문 체계를 갖다가 OS라고 그러죠. OS. 제가 여기 말씀드렸던 요 녀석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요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요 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스마트폰을 알기 위해서 어떻다? 첫째, 휴대전화와 컴퓨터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다기능 복합 단말기라도 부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정 관리, 팩스, 이메일, 웹브라우저, 인터넷 쇼핑, 뱅킹까지도 어떻게 할 수 있다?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생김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됐던 거 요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앱이냐, 하이브리드 웹이냐, 웹앱이냐 하는 모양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꼭 어떻게 된다? 콕 집어서 예, 딱 집어넣어야지 되죠. 예. 두 번째, 가장 큰 특징은 완제품으로 출시되어 주어진 기능만 사용하는 기존의 휴대폰과 달리 수백 가지의 응용 프로그램, 그렇죠. 어플리케이션이죠. 앱을 깔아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치하고 혹은 추가, 삭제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내가 필요한 일정 부분에 대한 부분이 원래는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없는 경우도 있죠. 내가 뭐 할 수 있죠? 어플리케이션 깔아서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무선 인터넷을 이용하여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브라우징 프로그램을 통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접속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제작할 수 있다는 점. 그렇죠. 내가 꼭 이런 거 좀 해야 되겠는데 어플리케이션을 좀 만들어 볼 수 있겠니 하는 것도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맞습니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통하여 자신의 알맞은 인터페이스를 구성해서 그와 같은 운영체계를 가진, 운영체계에 또 나왔어요. OS를 가진 스마트폰 간의 어플리케이션을 공유할 수 있는 점도 기존의 휴대폰이 갖지 못한 지금 장점으로 꼽힌다 하는 거죠. 굉장히 좋은 다기능, 예, 복합 단말기가 이렇게 잘 돼 있다는 얘기죠. 그냥 우리는 그래서 뭐 이 녀석을 아주 스마트하다 그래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스마트폰. 그렇죠. 아, 이 장에서는 중요한 것은 뭐죠? 내가 원한 어플리케이션을 내가 뭐 할 수 있다? 그렇죠. 만들 수 있다 하는 것 정도 머릿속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녀석에 대한 부분들을 역사를 조금 좀 짚어보면 1992년에 IBM에서 사이먼으로 나왔어요. 1992년서부터 출시가 돼가지고 쭉 상용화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1993년에 대중에 공개됐으면 어이구야, 지금 그러면 얼마죠? 18년이니까 얼마 됐죠? 아이구야, 굉장히 오래됐네요. 예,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뭐 90년대 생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얘하고 이제 어떻게 되죠? 나온 지가? 맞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예. 그래서 일반의 대중이 됐고 1996년대 노키아, 예, 아주 지금은 노키아가 예, 이제 휴대폰 생산을 잘 안 하죠. 이 노키아가 굉장히 유명한 예, 노키아 단말기가 굉장히 예, 유명했었어요. 예전에요. 예, 제가 94년도에 대학교 1학년이었으니까 그때 막 나온 부분들이었겠네요. 휴대전화 상품으로 휴대패커드에 PDA를 결합하여 스마트폰을 출시하는 등 다양한 시도가 왔으나 가격이 그렇죠. 너무 비쌌어요. 예, 굉장히 비쌌죠. 대중에게 어려움이 있었다. 이후 스마트폰을 위한 여러 전용 OS가 개발되고 2000년대 중반에는 림에 나는 블랙베리 폰을 시작. 블랙베리 지금도 있어요. 블랙베리. 블랙베리가 사용하는 운행체제도 별도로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크게 스마트폰 세상을 어떻게 나누냐면 제일 큰 것은 구글에서 만든 뭐? 그렇죠. 안드로이드 체계. 두 번째는 뭐? 그렇죠. 아이폰 체계. 세 번째가 뭐? 블랙베리 체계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도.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격전을 벌이고 아이폰하고 누구하고? 그렇죠. 안드로이드를 만든 구글이 뭐하고 있고? 선두주자로 쭉 나가고 있고 나머지 하부 시장을 누가 먹고 있다? 블랙베리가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대중화가 이루어졌고 그렇죠. 터치 스크린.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누르고 넓혀서 조이고 핸들링으로 돌리고 하는 것들 뭐 조잉이냐 롤링이냐 여러 가지 얘기하죠. 그런 기술들이 이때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벌써 결합되어 스마트폰의 PDA를 대체함으로 스마트폰 시장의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기 위하여 시작되었다. 국내는 2009년에 출시한, 어이구야, 2009년에 처음 나왔죠. 우리나라에는 무슨 폰? 그렇죠. 아이들도 쓴다 그래서 아이폰이죠. 열풍에 힘입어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과 수요자 증가, 예. 그렇죠. 처음에 나왔을 때 저도 기억합니다. 줄 쭉 서가지고 3박 4일 이거 막 기다리셔가지고 이거 사겠다고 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항상 갤럭시 1호나 아이폰 1호 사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여러 가지를 주죠. 셀러머니로. 예. 굉장히, 예. 그래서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이 이용자 수 급감으로 급격히 증가로 일어났으며 삼성에는 갤럭시 시리즈, LG에는 옵티마 시리즈, 스카이는 베가, 이제 없어졌죠, 스카이가. 구글은 넥서스 1 등으로 수많은 스마트폰이 출시되면서 시장이 굉장히, 예. 그래서 지금 구글에서는 그런 폰도 나오죠. 조립폰. 내가 원하는 폰들을 칙칙 해가지고 하나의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죠? 만드는 부분들도 생겼어요. 예, 저가폰 출시가 요즘에 대세죠. 저가폰 시장에서는 지금 누가 열심히 싸우고 있나요? 아, 그렇죠. 중국 저가폰 시장들이 굉장히 많은 자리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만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구글이 대만에 있는 회사들하고 이제 뭐 하고 있어요? 저가폰 개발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스마트폰 저도 지금 노트 쓰고 있는데 100만 원 정도 주잖아요. 비싼 건 120만 원. 우리 PC 가격이 한 얼마나 정도 됩니까? 괜찮은 거. 모니터까지 껴서. 120만 원이면 그렇죠. 빅데이터 돌릴 정도로 괜찮은 PC를 살 수 있죠. 그걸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주머니 속에 집어넣고 다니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일반 스마트폰과 근본적으로 다른 부분이 바로 용도에 따라 어플리케이션, 응용 어플리케이션, 이하 줄여서 앱으로 부르겠습니다. 이제 추가로 설치하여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필요한 부분들은 앱으로 뭐 할 수 있어? 내가 필요한 것들을 쭉 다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예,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하는 점이죠. 컴퓨터에 설치하여 사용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같은 개념으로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컴퓨터에서 윈도우 OS와 같이 기본 운영체제를 사용한다면 그 활용도는 극히 낮을 것이다. 사진을 편집하기 위하여 포토샵들 동영상을 위하여 프리미어 요거 있죠. 설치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우리가 짜증나지 않아서 많이 그랬었죠. 시간도 아니고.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죠. 어떠한 앱을 설치하느냐에 따라서 스마트폰 활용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죠. 스마트폰의 활용도는 뭐하고 똑같다? 이퀄 뭐하고? 그렇죠. 앱하고 똑같다라고 보겠죠. 스마트폰을 잘 쓰는 부분들은 얼마나 본인한테 맞는 무엇을, 그렇죠. 어플리케이션들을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었니를 갖다가 뭐 하는 거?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죠. 예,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수십만 개에 달하는 스마트폰 전용 앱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건 진정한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없고, 이 녀석은 실하고 바늘처럼 아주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어플리케이션 지금 깔아놓은 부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보면요. 봅시다. 얘는 이제 아이폰의 모양이고 얘는 갤럭시의 모양이겠고, 이 녀석은요. 예, HTC 구글에서 만든 저가형 폰이 되겠네요. 예, 이렇게들 나오겠죠. 예. 자, 한번 볼게요. 스마트폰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걔는 뭐니 하는 거겠죠. 자, 스마트폰의 앱은 하루에도 수백 개 혹은 수백 개, 수천 개에 대한 부분들을 숫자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교통 어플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고, 그 교통이 지하철이니 혹은 택시니 또 일반적인 뭐니? 예, 버스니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예, 하루에도 출시가 많이 되고 또 없어지는 것도 굉장히 많겠죠. 왜 그러냐면 이 앱을 만들 때 보통 한 3명 정도면 이 앱을 만듭니다. 예. 첫 번째 누가 필요하죠? 그죠. 프로그램을 쳐야 되는 개발자. 예, 개발자 하나. 그 다음에 그림 그려줘야 되잖아요. 그림. 누구? 디자이너. 이것을 기획한 기획자. 그럼 어플 하나 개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굉장히 많이 만들잖아요. 그런데 요 녀석을요, 요렇게 이해하세요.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고 치면 개발하는 언어가 서로 틀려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안드로이드형으로 만들래 아니면 아이폰용으로 만들 때는 기획과 디자인은 똑같이 가는데 뭐에서 차이가 난다? 그렇죠. 어떤 언어로 개발할래 하는 부분들로 요 녀석만 비용이 조금만 더 뭐한다?
올라가면 됩니다 라는 거죠. 예. 참고로 여기 아이폰 같은 경우는 Objective C라는 언어를 쓰고 있고요. 예. 뭐 안드로이드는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뭐 자바나 여러 가지 언어를 좀 쓰고 있죠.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앱만 설치하면 간단하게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거나 버스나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에 대한 실시간 경로를 확인할 수 있고 영화나 연극 등의 예매도 바로 할 수 있죠. 요즘에 제일 많이 하죠. 제일 많이 쓰는 것은 뱅킹 플러스 뭐죠? 그죠? 쇼핑이죠. 쇼핑. 예, 쇼핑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은 각종 센서들을 활용하여 내비게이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티맵 키고 왔어요. 여기 찾는데 정확하게 알려줘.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녀석이 예, 이 어플리케이션이 돈을 벌기 위해서 누구랑 결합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생명보험회사랑 예, 결합이 되어 있어요. 무슨 소리니? 내가 다녔던 주행에 대한 부분들 최근 한 500m 정도를 갖다가 주행 능력을 평가해서 점수로 환원을 해줘요. 환원. 티맵 같은 경우는 지금 운전자 습관 이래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 녀석을 티맵을 누르고 난 다음에 딱 가동을 시켜서 평균 70점 이상이면 예, 어떠한 생명보험, 예, D생명보험 회사에 예를 들어서 이 점수를 갖다 내면요. 내가 평상시에 내던 무엇의 10%를 깎아줘? 아, 맞습니다. 자동차 보험의 10%를 깎아줄 정도로 어플이 서로 뭐하고 있다? 비즈니스 모델하고 다 결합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에요. 사실 인터넷이라는 부분과 스마트폰 활용 전문가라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확장이 어디까지 가셔야 되냐면 비즈니스 모델 갖다가 어플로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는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짚어주셔야 돼요. 과연 내가 이 스마트폰을 활용하고 있는데 얼마나 많이 활용할 수 있겠니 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겠죠. 각 언론사의 최신 뉴스에 대한 일목요연하게 관람할 수도 있고 영화, 사진, 감상이나 요즘에 그렇죠. 대부분 저는 그 올림픽에 대한 소식들 같은 것들 다 동영상에서 보고 예, 하고 있습니다. 저장이나 편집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프리미어라는 회사에서 스마트폰용 예, 요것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기상천외한 웹도 지금까지 만들고 있고 여러분들이 스마트한 것들을 앱에서 실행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들까지 고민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3차 가상세계에 접목한 또 기술 AR. 스마트폰 나오고 나서 3R이 난리쳤어요. 3R. 하나는 AR, 하나는 뭐죠? QR. 하나는 뭐죠? AR, QR. 그 다음에 하나가 IR인가요? 아니죠. 요 두 가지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것들이죠. 사실 증강현실이라는 녀석으로 이게 설명을 하기에는 좀 언어가 조금 좀 부적절한 것 같아요. 부적절. 예. 가상세계에서 나와 같은 모양을 새로 싹 집어넣는 것을 저희가 증강현실이라고 하는데 지금 언어가 조금 좀 그렇죠. 스마트폰 카메라로 거리를 비추어서 각종의 어떤 이제 건물의 이름과 상호과 이름들을 갖다 그 안에 집어넣어서 위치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이 녀석이고, 예. 그래서 얘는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죠? QR. 요 녀석은 뭐냐면 Quick Responsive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코드 있죠? 네 자리 코드. 그거 찍어서 뭐 하는 거죠? 살펴보는 게 요 녀석이에요. 예. 그래서 요 녀석들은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화장실이나 약국, 병원들 찾아주는 앱이 이렇게 돼 있고 스마트폰에 필수로 인식되어 있어서 앞으로 도로 촬영을 통한 실시간 영상 내비게이션으로 등장을 했다. 예, 지금 많이 쓰고 있죠? 많이 쓰고 있어요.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에 대한 앱하고 액세서리를 합쳐가지고 앱세서리라고도 부르고 있죠. 앱을 통하여 보다 많은 정보를 취합하고 이를 사용자에게 앱과 관련된 액세서리 제품들도 등장했으며 웨어러블 기기의 스마트폰 밴드, 그렇죠? 밴드. 얼마나 운동을 하셨고 오늘 걸었던 데는 얼마고 만보기 차는 거 대신에 오늘 기온을 어떠니 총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칼로리는 한 이 정도 됩니다. 라고 저희가 알려주고 있죠. 이런 것들도 등장을 해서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라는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용 프로그램도 유료하고 무료가 있듯이 스마트폰에도 앱도 유료와 무료로 나눠지게 되죠. 유료인 경우에는 몇백 원서부터 몇만 원까지 다양하게 되어 있고요. 유료 앱은 개발사가 정한 가격으로 책정되죠. 자, 유료 앱에 대한 경우는 3대 7이었어요. 얼마냐면 여기는 뭐냐면 태워주는데 내가 만약에 아이폰에 하면 아이폰에 30% 줬어야 돼요. 내가 만약 구글에 넣으면 구글에 30%. 개발자는 얼마 먹죠? 7을 먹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통신료나 기타 등등등이 또 나가겠죠. 그래서 이 비용을 책정을 할 때 누가 책정한다? 얘가 아니고, 그렇지, 얘가 개발했던 사람들이 책정을 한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사용자가 유료 앱을 내려받으면 그 수익은 구글과 애플과 같은 앱 마켓을 운영하는 이동사나 플랫폼, 뭐 그렇죠. 바로 갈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SKT를 통하거나 KT를 통하게 되면 또 이 사람들한테 수수료를 또 이 정도 또 띄워줘야겠죠. 그럼 나는 얼마? 한 요렇게 가져가는 게 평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제 방식은 또 어떻게? 신용카드 같은 거 소액 결제 들어가면 또 여기서 어떻게 돼? 또 까지겠죠.
그래서 앱 만들어서 뭔가 다 성공하는 건 사실 아니지만 꼭 필요한 것만큼은 있다 하는 거죠. 결제들도 다양하고 무료 앱을 비교해봐도 유료 앱이 유용하고 풍부한 기능을 제공하지만 잘 찾아보면 쓸만한 것들 어디에도 있다? 그렇죠. 무료 앱 같은 데서 그냥 막 뿌리죠. 왜? 무엇을 위해서? 회원수를 그들은 모아놓고 그 회원이 들어오면 요에다 못 올리죠? 그래서 우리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AdMob 이렇게 부릅니다. 뭐? 모바일에서 돌아가는 광고판. 광고 수익으로 뭐 할 뿐이야? 수익을 가지고 오고 나머지는 다 뭐 한다고요? 무료로 풀어주는 거죠. 아무나 들어와서 보세요. 뭐 이런 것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나누면 유료 앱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또 이제 무료 앱들이 나와 있죠. 네. 잘 살펴보면은 게임 같은 경우가 무료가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무료가 있어 유료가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이런 특성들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이번 1강에서는 스마트폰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아마 이제 이후로는 스마트폰의 특성에 대한 그 가장 기본적인 다뤄야 되는 마켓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가볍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어요. 감사합니다.